네, 한번 해봐.
살이 많이 찌더라고.
여기 누구지? 마스크를 써가지고 누군지 모르겠네.
알아맞히세요.
여기 누구죠?
우리 지능의 꿈나무입니다.
저도 꿈나무
아닙니다.
세계산 소장단. 국화바다 국화. 어디 있을까? 나 여기 가운데 서라고? 자, 찍어주십시오. 여기까지 100계단 지금 현재 100계단. 뒤에 잘 오고 계셔요. 다 다리 건너기. 다 다리 건너기. 이 찍는 거. 하나, 둘, 하나, 둘.
나를 안 찍고 하늘을 찍는 거지.
카메라 좋아갖고 다 보여버려.
너 나와.
아, 그래요?
하나, 둘.
다 나올 것 같은데, 그 정도 거리면. 다 나옵니까?
마스크 벗으면 좋지 않나요?
마스크 벗어야 돼. 통일이야, 통일.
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 마스크 벗어야지.
빨리 해, 빨리 해, 그냥.
마스크 벗어요.
김혜경 소장님, 황정아 소장님, 여기는 안동현 소장님. 잘 찍고 계시는 거죠, 지금?
계속 찍어.
건강이 첫 번째고, 숙면은 그 항상 조건이래. 그래. 먼저 가. 어서 오세요.
오! 임정수 소장님, 가운데로 가야지, 가운데로. 근데 좀 걸으니까 뭐 그냥 무감각해지는데요? 좀 걸으니까 무감각해져? 좀 심한 말 같아. 여기서 달리는 사람 진짜 좀 이렇게 담력이 있는 사람일 것 같아. 아, 가방 지금 찾으러 갔지?
소장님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왜 가방 없었어요?
아니, 대표님이 가방을 아까 저기다가 놔두고 와가지고.
밑에 쳐다보면서.
아, 좋아.
여기요? 밑에 쳐다보면서요?
이제 다른 나라 많이 갔다 와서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지.
자기야 뭐 잘 가기도 가도 뭐든.
그래. 갔다 버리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
아니, 우리 임정민 소장님 겁이 많을 줄 알았더니 겁이 없네. 제일 1번으로 가고. 두 명 안 왔네, 두 명. 하산해버렸어요? <laughs> 하산해버렸어. 아이, 황 소장님, 거기서 사진 한 장 찍어줘, 여기. 사진, 이렇게 나오게. 감사합니다. 아, 또 사진사가 또 바로 즉석 사진사가 되시고. 어디? 오늘 이 그 채계산 출렁다리를 건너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예, 제가 지금 말로만 이렇게 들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와서 보니까 정말 그 자연의
예, 예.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깁니다.
전라북도와 남도가 공유하는 그런 바람이 제 가슴에 콱 와닿아서 너무 뜻이 깊습니다.
네. 네네네.
또 출렁이는 길이가 한 200여 미터 되는데, 예, 오면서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그런 좋은 출렁다리라고 영원히 기억 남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 270m 정도 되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또 진흥개발 식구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또 너무 추억이, 예.
예, 그렇죠. 예, 세 번째 우리 진흥개발 우리 대표사님, 또 우리 상무님, 그리고 또 차장님 등 해가지고 임직원 또 관리소장들 모두 한자리에서 너무 기분이 좋고 상쾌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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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이미라 차장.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나가고 싶습니다. 지금 제 마음을 그대로 표현한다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네.
さよなら.
네, 네, 네. 아유.
예, 인터뷰 중입니다. 지금. 여기는 금일보 최계산 1분 후에 삼행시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개불 하지 말고
채! 개!
최고로 멋진 진흥 개발을 위하여
그 다음에 개!
개나 들어오는 회사가 아닙니다.
산!
산이여 머물러라, 진흥이여 파이팅!
화이팅! 이야. 이번 주 말이랑 다음 주 말에.
간단하게 와서 구경하고 가기는.
예. 아니, 식혜가 얼음이 얼렸네.
식혜.
예? 얼렸어. 예.
3개 5,000원짜리.
아, 그래요? 훈련하는 거예요, 훈련. 아, 겁쟁이 1호 저기 있네. 겁쟁이 2호 어딨어? 겁쟁이 2호. 겁쟁이 1호잖아. <laughs> 겁쟁이 2호는 어디 갔냐고. 이렇게 다 해갖고 그냥.
난 잘 못 찍은데.
요 앞 이렇게 들고만 있어. 잘 보이게만 해, 이렇게 해갖고.
궁금한 있으면 돼?
그래, 이렇게.
잘 보이네 그렇게.
좀 반드시 해봐, 반드시. 비틀어졌다. 아니, 반드시, 반드시 이렇게.
도로가 살짝 보여도 멋있지 않아?
더 들어, 들어, 들어.
위에서 더 높이 들어가지고
아니, 내비가 나올까봐.
차 여기 대시방 안 나오게 좀 찍어봐.
들어야 하게. 아니 그걸 하늘만.
청계 옥차. 아, 이거 머리 아, 껍질. 어. 형제가 오니까 주는 거야.
그때 거기 보면 겉절이 있는 거야?
예.
거기 아예 안 하고 그냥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그러니까 너무 빠져버린 거구나.
아, 이거 바로 배가
다리가 하나씩 나오네.
전복이 1인당 하나씩은 될걸요, 아마?
네, 그러네요.
예.